자, 우리 태아의 부속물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태아의 부속물에는 태아를 싸고 있는 막, 처음에 초기에 생겼을 때 그 막을 난막이라고 했었고, 그 난막에서 융모막하고 탈락막이 합쳐지면 그걸 뭐라고 했습니까? 태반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태아의 부속물에는 초반에는 난막, 그리고 3개월부터는 태반이라는 게 만들어졌고, 그리고 또 태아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배설을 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배송, 이송의 역할을 한 게 제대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양수라는 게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양수는 하는 일이 뭡니까 하는 게 태반이 하는 일하고 되게 헷갈려요, 여러분. 순간적으로 착각하기 쉬우니까 잘 봐두시고. 그러면 여기에 태아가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양수 속에 둥둥 떠 있잖아요. 그 양수 속에 있는데 양수가 하는 일하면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되는 게 태아를 보호하는 거죠. 쿠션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태아를 보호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 태아가 만약에 양수가 없이 그냥 뻑뻑한 곳에 그냥 있다면 태아가 운동을 하는 게 자유롭지 않잖아. 물이 있기 때문에 수영하듯이 빙그르르 돌 수도 있고 운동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양수가 하는 두 번째 역할은 운동을 도와준다는 거. 태아 운동이 자연스럽게 수영하듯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거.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양수가 없다면 태아와, 여기 봐봐요. 태아와 그 다음에 여기 양수를 싸고 있는 이 막, 이 막하고 그 사이에 양수가 없다면은 움직이다가 들러붙을 수 있잖아. 물이 없다면 예를 들어서 태아의 몸 등 쪽하고 요 막하고 들러붙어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는 양수가 있음으로써 양막과 태아를 싸는 막과 태아의 체부, 체부는 몸을 말하는 거죠. 몸이 서로 들러붙는 것을 막겠죠. 들러붙는다는 거를 유착이라고 하죠. 유착을 막아주죠. 물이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태아는 안에서 빨가벗고 있잖아요. 그죠? 알몸으로 있잖아요. 그러면 추울 수 있는데 양수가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 양수는 언제 터집니까? 분만될 때 태아가 나오기 직전에 양수가 터짐으로써 태아가 나올 때 미끌미끌한 물이 흐르니까 좀 윤활제 역할을 하고, 그리고 또 산도, 질이 좀 지저분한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때 양수가 쏟아져 나옴으로써 씻어내주는 역할도 하는 거죠. 그래서 분만 시 산도의 윤활제 역할을 한다는 거, 윤활제 역할을 한다는 거. 그래서 이 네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양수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태아를 우선은 쿠션 역할을 하니까 보호하고, 그리고 또 운동, 안에서 수영할 수 있죠. 운동하고, 그리고 물이 없다면 태아의 몸뚱아리가 막에 붙어버릴 수 있잖아요. 유착을 방지하고, 그리고 알몸이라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거, 그게 양수의 기능입니다. 되셨습니까? 꼭 요거랑 구별하십니다. 태반은 반대로 반면에 어떤 거 있어요? 호르몬을 분비하고, 그리고 엄마의 영양분을 받고 자기의 배설물은 배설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호흡작용을 한다는 건 태반의 기능. 양수의 기능 구별하실 것. 그럼 이 양수는 양이 어느 정도라고 아까 적었냐면요, 800에서 1000cc 정도라고 했어요. 800에서 1000cc, 외울 숫자까지는 아닙니다. 눈여겨만 보시고. 그런데 양수가 2000 이상으로 많으면 그때 뭐라고 한다? 양수과다증이라고 합니다. 양수가 너무 많다고요. 그러면 양수가 이렇게 많은 경우는 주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임부에게 어떤 상황일 때 양수가 이렇게 보통 많습니까? 한다면은 첫 번째가 당뇨가 있을 때, 임부가 당뇨가 있으면 여러분 우리 나중에 배우겠지만 태아가 엄청 커요. 엄마 당을 많이 먹고 살았다 생각하세요. 자궁 안에서 사탕도 먹고 초콜릿도 먹고 하니까 애가 어때? 살이 쪄가지고 막 커요. 그럼 당연히 태아가 크니까 안에 있는 물도 많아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양수 과다증 하면은 당뇨병 또 올라야 돼. 그리고 또 막 몸이 붓고 이렇게 임신 중에 합병증 때문에 양수가 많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임신성 고혈압, 이게 일명 그냥 임신 중독증이라고 그냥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게 있으면 정상은 아니니까 양수의 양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하지 않나? 태아가 한 명이 아니라 뭐 여러 명이야. 쌍태야. 그럼 쌍태 임신이면 쌍둥이야. 그럼 당연히 태아가 한 명이 아니니까 안에 둥둥 떠있는 물도 많아야 되지 않을까? 양수 과다증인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태아 적아부증. 이건 뭐였더라 여러분? 엄마가 RH 마이너스, 태아가 RH 플러스. 그때 그죠? 어쨌든 이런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임신인 상황일 때 양수가 많을 확률이 높아요. 되셨습니까? 자, 양수 과다증을 그냥 좀 더 눈도장을 찍으시고, 양수 과소증은 뭐 그냥 참고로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반면에 양수가 너무 양이 적은 거야. 주로 양수가 너무 적으면 성장이 지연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양수 과다증 정도만 눈여겨보십시오.
보시고, 자, 그러면 이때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냐면 양수를 통해서 이번에는 태아의 건강 상태를 좀 알아보고 싶어요. 아이가 뭐 문제점이 있나 없나 알아보고 싶어요. 양수를 통해서. 그 검사가 뭐라고 한다? 양수천자라고 하겠죠. 양수천자. 자, 천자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 기본 간호할 때 요추천자, 흉강천자, 복수천자 이런 말 썼죠. 그럼 천자라는 말은 찌르는 거지. 근데 어디를 찌를 거냐면 지금은 양수라는 데를 찌를 거예요. 그래서 양수를 채취할 겁니다. 양수를 채취할 겁니다. 그래서 요 그림 여러분 조그맣게 생겼는데 잘 보이실라나? 자, 태아가 양수 안에 둥둥 떠 있는데 외부에서 바늘을 집어넣어서요, 양막으로 집어넣어서 안에 있는 양수를 빼내는 겁니다. 양수를 좀 채취할 거예요. 그래서 검사를 하는 건데 이 양수천자는 주로 어느 사람들이 많이 하냐면요, 적응증이라고 적어놨죠. 적응증은 말 그대로 어느 경우에 양수천자를 하냐 이거예요. 그럼 주로 양수천자는 양수검사를 말하는 거예요. 양수검사는 35세 이상의 노초산부, 이때 35세 이상 여성이라고 다 한다는 뜻은 아니고 노초산부, 그러니까 초산일 때, 초산인데 35세 이상이면 좀 나이가 들어서 초산이다. 이래서 35세 이상의 노초산부일 때 양수 검사를 할 겁니다. 또는 두 번째, 결함아를 낳은 적이 있는 여성. 결함아라는 거는 신체적으로 좀 결함이 있는 아이 있죠. 출산한 적이 있으면 이 아이도 그럴 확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양수 검사를 통해서 미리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열성 유전자 또는 유전성 질환, 유전이라는 말이 들어갈 거야. 그래서 유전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 어떻게 양수 검사를 통해서 이 아이에게 유전이 됐나 안 됐나 태아를 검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검사는 정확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외우진 않아도 되지만 위에 적은 걸 보면 거의 99%라고 그랬죠. 99%. 그리고 이 양수 검사를 하는 시기로서 가장 적당한 시기는 임신 16주에서 17주, 그러니까 한 4개월 정도 때 하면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4개월 정도 때. 그럼 얘는 어떻게 검사를 하는 겁니까? 유전성이 있는지 뭔가 문제가 있는지는 어떻게 합니까? 양수를 채취한다 그랬죠. 그런데 양수는 말 그대로 양수일 뿐이고 태아를 검사한 것도 아닌데 양수를 통해서 태아의 문제점을 어떻게 결함이 있는지 유전성 질환이 있는지 염색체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궁금할 수 있죠. 자, 여러분, 양수에 태아가 둥둥 떠 있지. 근데 알몸으로 있죠. 그럼 양수 속에서 둥둥 떠 있는 동안에 태아에게서 각질 같은 거 있죠. 이 각질이 좀 벗겨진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우리 여러분 탕에 오래 있으면 뭐 물에 때 같은 것도 이렇게 둥둥 뜨잖아. 각질이 둥둥 뜨잖아. 벗겨져 가지고. 그죠? 그것처럼 양수 속에도 태아에게서 나온 각질, 각질이 세포잖아요. 그런 세포 쪼가리들이 양수 속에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양수를 채취했을 때 뭘 보겠다는 거예요? 양수 속에 있는 태아의 각질, 찌꺼기 같은 거 있죠. 그런 조직을 통해서 염색체에 문제가 있는가 검사를 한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그 검사를 양수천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얘는 합병증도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그럼 어떤 점이 위험합니까? 위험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양수 속에서 양수를 채취하다 보면 양수 안에 누가 있어? 아기가 있잖아. 태아가 있잖아. 그래서 여차 잘못하면 임신 초기에 양수천자를 하다가 유산될 수도 있어요. 합병증으로 유산될 수도 있어요. 또는 조산될 수도 있어요. 또는 아기가 죽어서 사산될 수도 있어요. 또는 뭔가 야매로 멸균을 안 지키고 콘타시켜가지고 아내를 전체를 다 감염을 시킬 수도 있겠죠. 이런 합병증의 문제를 가지고 있으나 염색체의 문제라든지 또는 결함이 있을 확률이 있다든지 그럴 때는 이 검사를 했을 때 정확도가 99% 이상으로 정확도가 높다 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태아의 건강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양수 속에는 무색 투명해야 돼요. 그런데 양수 검사를 했을 때 양수 색깔이 투명하지 않고 검다든지 또는 암녹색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안에서 태아가 어떻게 했다? 변을 싼 거야. 그럼 태아가 안에서 변을 쌀 때는 단 한 가지 상황밖에 없어요. 태아가 뭔가 안에서 SOS 신호를 보내는 거라 그랬죠. 산소가 부족해서 자기가 죽을 것 같을 때, 그러면 산소가 부족해서 그런 상황을 태아 저산소증이라고 했죠. 그래서 태아가 산소가 부족할 때 이런 색깔의 변화가 있으니까 만약에 양수 검사를 했는데 이런 색깔의 변화가 있다면 그때는 어떡한다? 빨리 응급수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렇게 전체적으로 태아와 태아의 부속물 그리고 그 부속물의 기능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고위험 임신입니다. 그럼 고위험 임신하면 금방 말씀드린 대로 하혈을 하거나 출혈, 그죠? 하혈, 출혈이 가장 큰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간호조무사가 자궁출혈이 심한 환자를 발견했어요. 뭔가 임신을 한 여성인데 출혈을 심하게 하는 환자를 발견하였다. 이때 가장 먼저 할 일이 뭐냐라고 문제집에서 모의고사에서 엄청 자주 물을 거예요. 자, 자궁출혈이 심한 환자를 발견하였다 하면은 이 사람 vital sign을 해봤을 때 혈압이 어떻게 됐을까요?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혈압은 떨어졌겠죠? 그죠? 혈압은 떨어졌을 거야. 혈압은 하강했을 겁니다. 그러면 혈압이 떨어지니까 맥박은 어때요? 맥박은 약하고 빠른 맥박이 되겠죠. 심장이 자기 때문인 줄 알고. 그 다음에 맥박하고 누가 항상 같이 갔다? 호흡이 같이 갔죠. 그래서 호흡이 어떻게 된다? 얕으면서 빠른 호흡을 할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체온은 어떻게 될까요? 체온은 떨어지겠죠. 자, 이거 지금 뭐 전부 다 무엇의 증상이에요? 쇼크의 증상이죠. 그래서 출혈이 심한 환자를 발견하였다. 이 말은 결론적으로 뭘 말하는 거다? 쇼크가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럼 쇼크 하면은 가장 먼저 할 일은 뭐예요? 자세를 봐주는 거죠. 그래서 다리 쪽에 있는 피들을 전부 다 어디로? 심장 쪽으로 모아야 되겠지. 심장에 피가 부족하니까 아지트인 심장 쪽으로 피를 모두 집결을 시켜야 되니까 다리를 올려주는 거죠. 근데 다리가 골반 정도부터 높이 올린다. 그래서 그 자세를 골반 고위라고도 하고, 또는 이 자세를 두 번째 줄에 트렌델렌버그 체위라고도 하고, 일명 언제 합니까? 이 자세는 쇼크 때 한다. 그래서 쇼크 체위라는 말을 썼죠. 그래서 이 자세를 먼저 하는 거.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쇼크가 왔다. 가장 먼저 할 일은 트렌델렌버그 체위. 그 다음에 이 환자가 자궁출혈이 심하다. 제일 먼저 할 일은 쇼크 체위, 트렌델렌버그 체위. 그 다음에 어떤 환자가 통목욕 도중에 갑자기 어지럽고 졸도하였다. 가장 먼저 할 일은 통에 물을 빼고 그 다음 뭐예요? 쇼크 체위, 트렌델렌버그 체위를 취해준다. 전부 다 쇼크가 왔을 때는 트렌델렌버그 체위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되셨죠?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임신 중에 출혈을 한다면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출혈의 시점이, 시기가 임신 초반기에 할 수도 있고, 그죠? 또는 임신 후반기에 이제 분만 다 돼가지고 후반기에 하혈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는 좀 나누어 가지고요. 임신 초반기에 출혈을 한다면 그 원인들은 어떤 원인들이 있습니까? 그 말이에요. 원인들은. 그럼 임신 초반기에 한다면 그 원인에는요. 자, 지금 우리가 구체적으로 또 다루긴 할 건데 제목만 먼저 좀 적어 본다면 가장 대표적으로 머릿속에 하혈을 하면 유산된 거 아닐까? 유산을 의심하겠죠. 유산. 또는요, 임신 초반에 출혈을 한다면 자궁이 아닌 곳에 자리를 잡았어. 자궁의 임신일 때도 임신 초반에 출혈이 있을 겁니다. 임신 초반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포상기태라고 해가지고요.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할게요. 포상기태. 일명 보통 사람들은 이거를 병원에서 포도알 임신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주거든요. 포상기태. 이것도 임신 초반에 하혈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자궁의 입구, 그거를 자궁경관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가 조여주는 힘이 없어. 조여주는 힘이 없어가지고 자꾸 아기를 놓치는 거죠. 태아를 놓치는 거죠. 이때도 하혈을 하겠죠. 자궁 경관 무력증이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 임신 초반에 출혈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임신 초반의 출혈의 원인인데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 유산에 대해서 한번 먼저 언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유산이라는 말은 우리가 모르지는 않아요. 그런데 모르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정확하게 알고 있지도 않은 것도 맞을 거예요. 왜? 유산이 정확하게 어떤 경우를 유산이라고 한다. 그걸 정확하게 우리가 모르고 있어. 그럼 유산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태아가 몸무게가 몇 킬로 이하냐면요. 통상 0.5kg 이하예요. 0.5kg면 500g인 거죠. 500g이 안 되는 태아가 또 시기가 일찍 나왔을 때야. 그럼 그 시기가 언제다? 20주예요. 20주. 20주는 몇 개월? 4, 5, 20에서 5개월이죠. 그러니까 5개월은 모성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매독 이런 것도 5개월이었잖아요. 유산도요. 20주 이전에 나오는 거예요. 자, 500g 이하의 태아가 5개월 이전에 나오는 거야. 7개월에 나온 거를 유산이라고 안 한다고요. 되셨습니까? 500g 이하의 태아가 5개월 이전에 나오는 거는 유산이에요. 그럼 5개월 이후에 나오는 건 뭐라고 할까? 일찍 나왔으니까 조산이라고 하겠지. 조산. 되셨습니까? 그래서 5개월 이전에 20주 미만에 나오는 걸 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경우는 생존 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유산은 생존 능력이 없는 거예요. 500g 이하의 태아 생존 능력이 없다. 그리고 5개월 이전에 나오는 경우는 아무리 그래도 생존 능력이 없다라고 봤어요. 유산입니다. 그럼 사산이라는 건 참고로 여러분 사산이라는 말 하잖아요. 사산은요, 임신 28주 이후에 28주면 4, 7, 28, 7개월이죠. 7개월 이후에 태아가 죽었으면 그 경우는 유산이라고 안 해요. 그 경우는 뭐라고 한다? 사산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산. 되셨습니까? 사산. 자, 그러면 유산에는 종류가 있어요. 종류가. 그럼 유산의 보통 종류에는요, 자연유산이 있겠죠. 자연유산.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자연유산이 아니고 저절로 된 게 아니라 일부러 유산시키는 경우도 있겠죠. 그럼 일부러 유산시키는 경우 중에서 치료적 유산이라는 것도 있어요. 자, 이거 여러분 공중보건할 때 한번 언급을 했었을 겁니다. 치료적 유산은 누구를 위해서 그러냐면요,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요, 어쩔 수 없이 임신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엄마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일부러 아기 낳기 싫어서 그냥 유산시키는 게 아니라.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치료적 유산은 네 번째 줄에 보시면 법적으로 타당해요. 그 다음에 불법 아니라고요. 그 다음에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어요. 안 그러면 엄마가 죽으니까. 법적, 의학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유산을 치료적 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어떤 경우냐면요, 외울 건 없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엄마가 임신을 유지를 하면 엄마가 건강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만성 신장염. 그 만성 신장염은 그냥 만성 신부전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런 거 있을 때 유지하는 거 힘들어요. 그리고 또 심한 본태성 고혈압이라 그랬어요. 심한 자가 붙었어요. 혈압이 본디 이 사람이 본디 태어나면서부터 본태성, 본디 원래가 혈압이 엄청 높아요. 그러면 어쨌든 심장에 무리가 있는 거죠. 출산하다가 위험할 수 있겠죠. 이럴 때는 유산시켜도 돼. 그 다음에 태아가 기형이에요. 여러분이 종교적인 개념으로 따지지 마시고 태아가 기형이면 어떻게 유산을 시켜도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유전성 질환이 있을 때 이 경우도 치료적 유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한 것처럼 심한 심장병을 엄마가 갖고 있을 때 또는 원치 않는 임신, 강간이라든지 근친에 의한 임신 있죠. 그런 경우도 치료적 유산이 가능합니다. 되셨습니까? 자, 이런 경우가 있고 자연유산이 있는데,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 유산을 하고 나서는 어떻게 간호를 해줘야 될까요? 하는 게 1번에 있네요. 자, 유산 시에는 알아두십니다. 우선 유산하고 나서 막 운동하고 그러진 않겠지. 유산하고는 안정해야 돼. 그래서 절대 안정에 가깝게까지 안정해주고, 그 다음에 유산하고 나서 출혈이 계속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출혈 같은 거 조절하고, 외우지 말고 이해하십시오. 더 심한 경우면 뭐를 할 수도 있어요? 수혈을 할 수도 있겠죠. 수혈을. 그리고 또 유산하고 나서 이때 감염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예방적 차원으로 항생제 같은 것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유산하고 나서요, 뭔가 마음이 안 좋겠죠. 정서적으로 지지도 해주고, 그리고 또 따뜻한 거, 우리 유산도 애 낳은 거랑 똑같다 이런 말 어른들 하잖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물도 주고, 그리고 또 무균적으로 환자 간호하고 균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리고 따뜻하게 보온해주고 이런 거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기에서 만약에 자궁 마사지를 해준다 이런 말하면 이거는 X예요. 자궁 마사지는 X입니다. 자궁 마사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임신 초반에. 되셨습니까? X. 자, 그러면 우리가 치료적 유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교과서에서는 가장 많이 언급하는 거는 저절로 자연유산을 가장 많이 언급해요. 자연유산. 그럼 자연유산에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자연유산의 종류. 그럼 자연유산에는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정의 기억하셔야 되겠죠. 정의. 그래서 이러이러한 특징을 가진 게 무슨 유산이냐, 자연유산의 종류 중에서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첫 번째. 여러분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임신 초반인데 막 일도 하고 막 무리를 하게 막 일을 하고 하면은 가족들이 뭐래, 남편도 그렇고 드라마상의 주인공들이 무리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뭐 무리하지 마, 조심해야 되지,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때 무리를 계속했어. 무리를 계속, 아, 괜찮아, 내가 알아서 조절해 하면서 일을 막 했어. 그러더니 갑자기 배가 약간 아야 심하게 막 대굴대굴 구르진 않았어. 약간 싹 아파해서 병원에 가보면 의사가 뭐라고 합니까? 유산기가 있다 이래 말하죠. 유산됐다 안 하고 유산기가 있다 이래 말하거든. 그럼 유산기가 있다는 말은 조짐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유산이 바로 뭐냐면요, 절박유산이야. 그래서 절박유산은 머릿속에 드라마상에 유산기가 있다, 그것도 올리시면 돼요. 절박유산은. 그럼 이 절박유산은요, 배가 크게 안 아파요. 배가 크게 안 아파요. 아파도 살짝 그 정도지. 그래서 아프다는 표현보다는 안 아프다는 표현을 더 많이 쓸 겁니다. 무통성, 배가 안 아파요. 그런데 출혈은 있을까 없을까? 출혈은 절박유산일 때 왜 고민해 여러분? 지금 우리 뭘 하고 있냐면 임신 초반에 출혈을 하는 질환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말하는 모든 질환의 증상들은 뭐다? 출혈을 다 동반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때 절박유산은 출혈이 있는데 이때 출혈이 우리가 여기 그림 봐봐요. 여기 그림 보면은 다리 가랭이 사이로 피가 쑥 떨어지지, 이런 피가 아니라요. 바닥에 똑똑 떨어질 거야. 코피 떨어지듯이 똑똑 이렇게 똑, 똑, 똑 이렇게 떨어질 거야. 코피가 떨어지듯이. 그런 피를 배가 안 아프면서 흘린다고요. 그게 절박유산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절박유산 하면은 또 올라야 되는 게 무통성, 무통성, 그리고 점적, 점적이라는 말이 똑 떨어뜨리는 거죠. 스포이드처럼. 점적 질출혈이라고 말하면 이거는 뭐다? 절박유산이에요. 절박유산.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때는 크게 배가 많이 아픈 건 아니에요. 배가 많이 아프진 않아. 근데 이때 유산기가 있을 때 산부인과에서 드라마상에 뭐라 그래야 돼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정을 취하셔야 됩니다. 이래 말하죠. 그 말은 안정을 취하면 막을 수 있다, 못 막는다? 막을 수 있다고요. 유산을 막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끝에 안정을 취함으로써 유산을 막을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럼 이때 안정을 취한다 그랬는데 절대 안정처럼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어주면 좋겠고, 그 다음 여러분 질문해 볼까? 자, 태아가 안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려면 자궁이 막 꿈틀꿈틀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좋겠어요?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게 좋겠어요? 자궁이 요람처럼 가만히 편안한 게 좋겠어요? 아니면 자궁이 자꾸 꿈틀꿈틀 꿈틀꿈틀 지진 난 것처럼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좋겠어? 편안해야 되겠지. 릴렉스 되고, 그죠? 그러면 자궁이 편안하게 릴렉스 돼서 가만히 태아를 보듬고 있어줘야 되는데 그거에 관여하는 호르몬이 엄마의 마음을 가진 호르몬 아닌가? 태아를 보호하는 차원으로 나오는 호르몬이니까 그 호르몬 이름이 뭐였어요? 프로게스테론이죠. 일명 다른 말로 뭐라고 했다? 황체 호르몬이라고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때 유산기가 있을 때 상황에 따라서 뭐를 주사할 거냐면요, 프로게스테론을 주사할게요. 그래서 더 릴렉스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황체 호르몬, 황체 호르몬은 프로게스테론이라 그랬습니다. 프로게스테론 주사를 맞고 안정을 취하면 유산을 막을 수도 있는 그런 자연유산을 뭐라고 한다? 절박유산이라고 합니다. 되셨습니까? 자, 의미 기억하시고 절박유산은 다른 거 필요 없고 무통성, 점적 질출혈, 그래서 황체 호르몬 프로게스테론 주사 주고 안정 취하면 막을 수 있다 하는 거, 그 정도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때 의사 말 듣고 안정을 취했어야 돼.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 아유 괜찮아, 별일 없어, 아유 괜찮아 하고 그냥 의사 말을 무시했어요. 무시했어요. 그러면 절박유산이 계속 진행되고 있겠죠. 유산기가 있는 게 계속 진행되겠죠. 그럼 계속 진행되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수정란이, 자, 정자와 난자가 합쳐진 거를 수정란이라 그랬죠. 그럼 그 수정란이 어디 가서 자리를 잡아요? 자궁 저부에 가서 자리를 잡잖아. 요 그림 볼까요? 여기가 저부지 않습니까?
요 윗부분이 저부잖아요. 여기서 자리를 딱 잡아야 되는데 수정란이 여기서 자리를 잡았는데 착상 자리를 잡은 거죠. 그런데 수정란이 자꾸 절박유산기가 있는데 안정 안 취하고 무리한 일을 계속한 거야. 그러면 수정란이 여기 자궁벽에서 어떻게 된다? 똑 떨어져 버려. 똑 떨어져 버려. 수정란이. 그럼 수정란이 똑 떨어져서 자궁의 빈 공간에 혼자 돌아다니면 살 수 없어요. 아직은 태아가 아니거든요. 수정란은 자궁벽에 딱 붙어서 착상을 잘하고 있어야 돼. 근데 그게 딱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이제는 유산을 피할 수가 없어요. 유산이 피할 수가 없단 말은 유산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런 유산을 뭐라고 한다? 불가피 유산이라고 합니다. 유산이 불가피하다. 피할 수가 없다 이 말인 거죠. 자, 이거는 첫 번째 줄에 보면 절박유산이 진행되었어요. 그리고 이때는 배가 조금 전에 절박유산일 때는 배가 크게 안 아팠잖아요. 이제는 이게 심해져 가지고요. 배도 많이 아파. 그리고 또 출혈이 절박유산일 때는 그냥 똑똑 떨어지는 정도였는데 이때는 질출혈도 많아요. 하혈도 많이 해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수정란이 자궁벽에서 똑 하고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살 수 없어. 그래서 수정란이 바깥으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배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정란이 자궁벽에서 떨어졌다. 이런 말하면 무슨 유산이다? 불가피 유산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절박유산이 진행되면 불가피 유산이 될 수 있다 하는 거 눈도장 찍으십니다.